존경하는 헌법재판관님들, 저는 십이월 삼일 밤 열 시 오십 분경 비상계엄 긴급 속보를 보고 살떨리는 두려움을 안고 국회 후문 담장을 넘었습니다. 계엄군이 먼저 진을 치고 있다가 체포 연행하지는 않을지 두려웠습니다. 국회 운동장 근처에서 본청으로 한 발짝 한 발짝씩 내디딜 때마다 삼십육 년 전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의 밤이 마치 어젯밤 악몽처럼 떠올랐습니다. 새벽 한 시 안기부에 잡혀 지금도 알 수 없는 서울 을지로 어디매쯤 한 호텔로 끌려가 수건으로, 수건으로 눈을 가린 채 속옷 차림으로 네 시간 동안 주먹질, 발길질로 고문 폭행을 당했습니다. 살아있음이 고통이었습니다. 언론에 보도된 노상원 수첩대로 시행되었다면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피하지 못했을 것입니다.